샬롬, 반갑습니다. 어, 삼월 일일 새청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어, 레위기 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의 자손에게 말, 말하여 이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가축 중에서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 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그는 번제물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 여호와 앞에서 그 수송아지를 잡을 것이요 아론의 제사장들은 그 피를 가져다가 회막문 앞에 회막문 앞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또 그 번제물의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뜰 것이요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제단 위에 불을 붙이고 불 위에 나무를 버려놓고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뜬 각과 머리와 기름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에 버려놓을 것이며 그 내장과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들은 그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 것이니 어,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염소의 번제이면 흠 없는 수컷으로 드릴지니 그가 제단 북쪽 여호와 앞에, 여호와 앞에서 그것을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것의 피를 제방에 제단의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그것을 각을 뜨고 그것의 머리와 그것의 기름을 베어낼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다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 위에 버려놓을 것이며 그 내장과 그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만일 여호와께 드리는 예물이 새의 번제이면 산 비둘기나 집 비둘기 새끼로 예물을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으로 가져다가 그것의 머리를 비틀어 끊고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피는 제단 곁에 흘릴 것이며, 그것의 모아, 모이 주머니와 그 더러운 것을 제거하여 제단 동쪽 재 버리는 곳에 던지고 또 그 날개 자리에서 그 몸을 찢되 아주 찢지 말고 제사장이 그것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니라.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잠시 어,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서 제가 받은 하나님의 마음은 어, 저는 제목을 하나님께 어, 아, 나의 최선의 마음을 올려드리는 방법이라고 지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제사를 올려드리는 방법 중에 특별히 번제에 대한 방법을 나타내는 레위기 말씀입니다. 그 레위기 말씀 중에서 번제, 그, 즉 제사를 말하는 거는 제 생각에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 가운데서 어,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그것은 어떤 소로 제사를 드릴 수도 있고 염소로 제사를 드릴 수도 있지만 새로도 제사를 드릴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체크해 주신 것 같습니다. 이 말씀은 내가 부유하든 그렇지 않든 내가 가진 것 중에 가장 최선의 것, 어, 두렙돈을 받으신 하나님처럼 내가 가장 최선의, 내가 가진 것 중에 가장 최선의 것을 주님께 드릴 때에 주님은 받아주시고 그것을 기뻐하신다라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지금에 와서 어, 가장 뭐 헌금이든 물질이든 어떠한 시간이든 아버지 하나님께 드리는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가진 것 중에 가장 최선의 것을 드리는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가장 우리가 드리는 것 중에서 우리들의 마음을 먼저 되돌아보기를 원했습니다. 우리들의 마음이 주님 앞에 가장 최선의 것으로 되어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그렇게 드리기 위해서 어떤 것을 준비해야 될지 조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어, 여기 보면은 소의 번제를 드릴 때나 염소의 번제를 드릴 때, 새의 번제를 드릴 때에 어, 공통적으로 하는 작업이 몇 가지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어, 불순물을 제거하는 작업을 좀 보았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 나를 드릴 때에 내가 정결하게 됨을, 정결하게 해야 함을 어, 다시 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그렇게 또 한 가지의 공통점으로 하나님 앞에 불살라 드린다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를 볼 때에 우리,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방법으로서 나를 정결하게 하고 나를 태워드리고 이 모든 것을 내가 가진 최선의 것으로, 최선의 마음으로 주님께 올려드릴 때에 주님은 기뻐 받아 주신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번제는 속죄제와 달리 화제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아래에 보면은 큐티의 주석에 선물의 성격이라고 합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나의 선물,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지금까지 보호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드리는 나의 순수한 선물로 우리가 드릴 때에 우리의 마음이 정결하게 되고 우리의 마음을 태워드리기를 소망합니다. 그 무엇보다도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그 마음 자체가 가장 순수하고 주님께 올려드리는 그런 최선의 것을 드리기를 소망합니다. 현 시점에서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가장 큰 예배, 우리가 드리는 최선의 예배를 주님께 드릴 때에 이것들을 좀 생각하면서 예배 드리기를 소망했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하고 제가 마무리 기도하고 새 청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새 아침을 주시고 새 마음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께 드릴 단 하나의 것을 뽑으라면 우리의 간절한 마음, 순수한 마음, 주님께 드릴 최선의 마음을 드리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혹여나 불순한 것들이 있다면 주님의 보혈로 정결케 하시고, 또한 우리를 주님께 드릴 때에 우리들의 마음을 태워 드리기를 원합니다. 그 마음을 태울 때에 주님께 드리는 헌신이 되며, 주님께 드리는 우리들의 희생이 되며, 주님께 영광 드리는 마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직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기를 원하오며 오늘 하루도 주님께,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